초기 해외 배당이라 지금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이번 회차는 간략히 빠르게 정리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럼 바로 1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승점은 1점 차이이고 둘 다 홈과 원정을 딱히 구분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맞전적이 흥미로운데 브라이턴 기준으로 최근은 4번을 패했고 승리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배당은 브라이턴이 정배를 가져가네요. 브라이턴이 상당히 좋은데 풀럼도 나쁘다고 할 수 없고 뉴캐슬은 똑같이 원정에서 잡았네요. 앞서 본 전적에서 브라이턴이 풀럼에게 맥을 못 쳤는데 그때도 지금처럼 잘 나갈 때도 있었겠죠. 풀럼을 만나기 전후에만 경기력이 떨어질 수는 없으니까요. 홈팀 패배 가져갑니다. 특이한 놈들이네요. 홈에서보다 원정 성적이 뚜렷하게 좋은 모습을 보이네요. 얘네는 한 번 만났고 크리스털이 원정이라고는 하나 크게 이길 줄 알았는데 한 점차 승리를 했네요. 앞서 보았듯 크리스탈이 홈에서는 3번의 승리가 전부인데 그중 한 번이 가장 최근이고 빌라를 크게 잡았습니다. 입스위치도 최근에 빌라에 지지는 않았지만 크리스탈이 잡은 점수차와는 많이 차이가 나네요. 홈팀 승리 가져갑니다. 알라베스는 홈 성적이 그나마 조금 나은 편인데 비아레알은 확실하게 원정 성적이 좋습니다. 비아레알이 원정이라고 밀릴 건 하나도 없고 두 팀의 득실률도 많은 차이가 나네요. 다만 맞전적에서는 비아레알이 크게 앞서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셀타비고 빌바오와도 무승부 경기를 한 알라베스이고 간혹은 베티스도 원정에서 잡아버리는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하네요. 앞서 보았던 전적은 큰 차이가 아니지만 분명 골 득실률에서 비아레알이 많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경기들만 따져보면 득실률이 크게 차이나지 않아 무승부도 끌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비아레알이 앞서는 건 사실인 만큼 홈팀 패배로 가져가 봅니다. 홈에서 확실히 좋은 브렌트퍼드이고 순위가 나란히 있습니다. 맞전적은 빌라가 월등하게 좋은데 정배는 브렌트퍼드가 받았습니다. 첼시를 잡고 리버풀과 대등한 경기를 한 빌라지만 뜬금없이 울브스에 패하고 입스위치와 비기고 크리스탈에 3점차 대패를 하기도 하는 빌라입니다. 빌라의 패배 중 두 번은 컵대회를 앞두고 울브스, 크리스탈에 패한 것인데 직전 챔스전 원정을 다녀왔습니다. 값진 승리를 했지만 피곤한 원정길이었고 지금 이 경기 이후에 다시 13일에 2차전을 치러야 합니다. 좀 쉬어가야 할 타이밍에 홈 성적이 좋은 브렌트퍼드를 만났으니 브렌트퍼드에 정배가 주어지는 것도 이해는 가네요. 최근 브렌트퍼드와의 전적에서 패배 없이 3승 2무를 기록한 빌라지만 크리스탈에도 4점 차로 대패하기도 했으니 무승부를 가져가던 브렌트퍼드의 승리를 가져가는 게 맞아 보이는데 말입니다. 홈팀 승리 가져갑니다. 발렌시아가 압도적인 정배를 받았는데 발렌시아는 시즌 5승이 모두 홈경기에서 있었습니다. 맞전적은 근소한 우세이긴 하나 가장 최근은 1점차 패배였고 발렌시아가 원정이었습니다. 얘네 둘은 무승부가 없었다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네요. 발렌시아의 최근 두 번의 패배는 그 상대가 마드리드와 바르샤였고 무승부도 더러하기는 하지만 바야돌리와는 무승부가 없었다는 걸 기억한다면 믿고 가도 될 것 같은데 말입니다. 홈팀 승리 가져갑니다. 배당은 맞배당이 주어졌고 순위는 한 계단 차이지만 에버턴은 패배가 월등히 적고 무승부가 많아 승점은 많은 차이가 납니다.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울브스가 에버턴을 많이 잡아드셨는데 이번 시즌은 4대0이라는 대차로 참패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시즌과 확연히 다른 울브스이기에 맞전적에서의 우세는 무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신기한 게 최근만 따져서 울브스가 패한 팀들을 보면 풀럼, 리버풀, 아스널, 첼시, 뉴캐슬인데 울브스가 져도 크게 이상하지 않을 팀들인데 이번에 에버턴에 지면 어떤가요? 이상한가요? 울브스는 무승부가 없이 승리 아니면 패배인데 반해 에버턴은 이번 시즌 무승부가 11번이나 될 정도로 많다는 거고 최근엔 리버풀과도 무승부 경기를 했습니다. 만약 에버턴의 승리가 없다면 승리 아니면 패배인 울브스의 승리가 좋을지 무승부가 많은 에버턴을 생각해 무승부가 좋을지 모르겠네요. 최소한 에버턴이 질 것 같지는 않은데 울브스가 승리 아니면 패배이니 홈팀 패배로 가져가 봅니다. 마드리드는 시즌 2패가 패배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배당은 높은 정배가 주어졌네요. 저 2.9배는 초기 배당이라 지금 다시 보니 2.9배가 아닌 2.0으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2.0이라 해도 마드리드에겐 높은 배당입니다. 가장 최근의 맞전적에서 단 한 점 차의 승리도 눈여겨볼 만하네요.
얘네는 최근 컵대회에서 만났는데 완전히 대차로 마드리드가 헤타페를 지그시 눌러줬습니다. 그런데도 2.0배의 높은 정배라는 건 마드리드의 직전 경기가 빡센 레알과의 챔스전이었고 이번 헤타페 다음 경기가 다시 레알과의 챔스 2차전이라는 거죠. 1차전 레알의 한 점차 패배를 했으니 2차전은 홈경기인 만큼 각오를 다지고 있을 텐데 지금 헤타페와의 리그전이 눈에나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마드리드는 1월에 잘츠부르크 챔스전을 앞두고 비아레알과 비긴 전력이 있죠. 비아레알과 비길 전력이 아님에도 무승부 경기가 나왔습니다. 이번 경기 당연히 마드리드가 또다시 헤타페를 눌러줘야 하는 게 정상이나 챔스 2차전은 신경이 쓰이기에 배당이 2점대의 높은 정배가 주어졌겠죠. 그렇다고 해서 지지는 않겠지만 무승부의 가능성은 열려있다고 봐야 하는데 말입니다. 무승부 가져가겠습니다. 첼시가 어느덧 5위까지 올라왔네요. 득실률에서 완전히 레스터를 압도하고 맞전적에서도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첼시는 코펜하겐 원정으로 힘든 경기를 치렀고 이 경기 이후에 2차전을 치릅니다. 홈에서 치르기는 하나 원정에서 한 점차 승리였기에 마음을 놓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상대팀 레스터시티를 보면 최근 5경기에서 한 골도 뽑아내지 못했습니다. 첼시가 로테를 돌려서 비기는 걸로 만족한다 해도 한 골은 뽑아내겠죠. 레스터가 비기려면 0대0이나 1대1인데 첼시가 한 골도 못 뽑는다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첼시를 믿는 게 아니라 레스터시티의 무득점 경기력을 믿고 홈팀 승리 가져갑니다. 홈과 원정이 큰 차이가 없는 토트넘이고 본머스 역시 홈과 원정의 차이가 없습니다. 득실률은 따져보면 비슷한 수치이고 맞전적도 아주 근소하게 토트넘이 앞서는 정도지만 이번 시즌은 본머스가 달라졌기에 가장 최근의 경기에선 본머스가 승리했습니다. 배당은 맞배당이 주어졌지만 원정팀 본머스를 근소하게 위에 놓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원정에서 알크마르에 패했습니다. 한 점차 패배이긴 하나 지들 딴에는 충격적일 수도 있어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곤한 상태일 것이고 홈에서의 2차전은 꼭 잡고야 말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겠죠. 유로파 2차전이 없다고 해도 본머스는 빡센 상대입니다. 이번 경기에 주전 선수들이 90분을 다 뛸지도 모르는 상태고요. 홈팀 패배 가져갑니다. 앞서 마드리드는 높은 2점대의 정배가 주어졌는데 라요와 상대하는 레알은 1.2배의 압도적인 정배가 주어졌습니다. 의외인 건 최근의 맞전적에서는 라요가 레알에 밀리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최근은 라요의 홈이기는 했으나 3대3 스코어의 무승부는 라요를 결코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인데 1.2배의 배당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이 레알의 승리를 가져가겠네요.
레알은 챔스 1차전에 홈에서 마드리드에 한 점차 승리를 했고 이번엔 원정으로 2차전을 치러야 합니다. 빡센 경기 후에 지금 만만치 않은 라요를 만났고 이 다음 경기는 다시 빡센 마드리드 원정 경기입니다. 또 그걸 떠나서도 레알의 가장 최근 두 번의 패배는 베티스와 에스파뇰에 패한 것이고 라요의 두 번의 패배는 비아레알과 바르샤라는 거죠. 라요는 그게 최근의 패배이긴 하나 바르샤에 한 점차 패배했다는 것도 높이 사고 레알은 마드리드와의 챔스 1차전에 전 경기에 베티스에 패했습니다. 이번 경기 압도적인 배당이 레알에 주어졌으나 상대팀인 라요와의 과거 전적을 보면 만만치 않은데 레알에 주어진 점배당이 믿을 수 있느냐는 겁니다. 무승부 보겠습니다. 홈에서의 성적이 좋은 맨유와 원정도 꿀리지 않는 아스널인데 맞전적에서 보듯 지금의 맨유에게 아스널은 벅찬 상대입니다. 맨유는 유로파 2차전을, 아스널은 챔스 2차전을 각각 홈에서 치러야 하는데 아스널은 이미 원정에서 에인트호벤을 6점 차로 잡았습니다. 소시에다와 무승부를 낸 맨유와는 입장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고 이번 시즌 모든 수치를 봐서도 맨유가 꿀리는 게 당연합니다. 홈팀 패배 가져갑니다. 순위 차이도 있고 승점 차이도 있고 골 득실률도 빌바오가 많이 앞섭니다. 그런데 왜 최근에 맞전적은 단 한 번 이겼다고 나올까요? 배당은 빌바오에게 1.6배가 주어졌으나 믿을 수는 없겠네요. 빌바오는 2일에 마드리드와 경기를 치렀고 마요르카가 푹 쉬고 있는 7일에 유로파 원정을 가서 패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이후에 유로파 2차전을 치르죠. 객관적으로 분명히 빌바오가 앞서는 전력이긴 하나 희한하게 두 팀은 무승부가 상당히 많았고 지금 마요르카의 전체 모습을 보시면 연패를 당하다 최근 무승부가 많아졌다는 것과 이번 시즌 총 6번의 무승부 중 3번이 최근이라는 겁니다. 무승부 보겠습니다. 전력차가 뚜렷하게 나는 두 팀이고 그게 그대로 배당에 반영이 되었는데 최근의 맞전적은 라스팔마가 홈이었다고는 해도 나쁘지는 않네요. 그렇기에 베티스에 주어진 정배는 1.4배입니다. 베티스는 3월 2일 라리가 포식자 레알을 홈에서 잡았고 그랬기에 비토리와의 컨퍼런스리그 1차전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승무패 베티스의 지지율은 75%였고 무승부는 16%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승부식 배당은 지금과 같이 1.4배가 베티스에게 주어졌죠. 그런데 부러져 버렸네요. 홈에서 비긴 베티스는 이 경기 이후 비행기 타고 비토리 원정길에 올라야 합니다. 라스팔마의 전체 그림은 정말 거지 같은 모습이고 원정 패배가 상당히 많은데 이번 시즌 6승 중에 3번은 그래도 원정에서 이겼습니다.
보여지는 전력대로 베티스의 점배당을 인정하느냐, 아니면 라스팔마와는 최근 두 번 연속 비겼기에 무승부를 노려보느냐가 문제네요. 아무리 봐도 베티스가 패할 전력은 아니지만 라스팔마는 최근 계속된 패배에도 바르샤전을 제외하고는 경기마다 한 골씩은 뽑아왔습니다. 베티스가 몇 골을 넣느냐인데 저는 무승부 보겠습니다. 순위 차이는 있지만 승점은 단 2점 차이입니다. 골 득실률을 가감하면 비슷한 수치인데 맞전적은 소시에다가 세비야에 많이 앞서고 있어 소시에다의 정배가 주어졌는데 높은 정배가 주어졌네요. 소시에다는 유로파 홈경기에서 맨유와 비겼습니다. 이 경기 이후에 비행기를 타고 원정 가야 하네요. 소시에다는 최근의 패배에서 득점 자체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기거나 지거나 둘 중 하나라는 것인데 세비야는 바르샤와 레알에 패하긴 했지만 골을 뽑아냈죠. 소시에다와 세비야의 맞전적은 소시에다가 압도하고 있고 두 팀 간의 무승부는 없었으나 지금 세비야의 전체 그림은 상당히 많은 무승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세비야는 패하더라도 골은 뽑아내기에 소시에다가 한 골을 뽑아내면 무승부 확률이 높고 최근 패할 땐 득점이 없었듯이 못 뽑으면 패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리그 9위에 있는 소시에다에게 세비야전보다는 유로파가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소시에다의 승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무승부와 패배에서 결정하고 싶은데 무승부 가져가겠습니다. 많이 모자란 영상인데 오늘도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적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